선산 안개분무 컨트롤 박스 사용 설명. 밑에는 끔 시간으로 되어 있고요. 그거는 이 안에 있는 해바라기에 의해서 작동됩니다. 시작 시간은 설정을 하나, 둘, 셋, 넷 누르면은 여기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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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, 그럼 이거 혼합 들어오죠. 근데 요거를 오 초, 오 초 동안 아무것도 안 만지면 다시 원상복귀 됩니다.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깜빡 깜빡. 설정 한 번 더 누르면 분사, 한 번 더 누르면 청소, 음, 휴식. 요때 요 아래 걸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요. 이렇게. 그리고 가만히 놔두면 또 오 초 있다가 다시 또 원상복귀 됩니다. 그러니까 설정을 누르면 하고 깜빡깜빡 그러면 바로 눌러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바뀌지 않아요. 음, 됐습니다.